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이번 영상은 당진에 위치하고 있는 삽교호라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삽교호는 어떻게 보면 바다를 메운 호수 뭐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보면 바다죠. 사실 바다에 가까운 곳이기도 하고 그 근처로 해가지고 함상공원이라든지 식당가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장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느낌은 뭐 오이도라든지 아니면은 그 월미도 같은 느낌도 나는 장소였으니까요. 그런 이미지로 방문해 보셔도 좋은 그런 장소입니다. 과연 당진의 삽교호 함상공원은 어떤 느낌인지 저 미스터 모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 Let's go! 지금 제가 도착해 있는 이곳은 당진에 있는 삽교호 해상공원입니다. 삽교호 함상공원이랑 붙어 있죠. 그리고 그 월미도에 있는 유원지처럼 삽교천 공원에 가면은 유원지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한 바퀴 쭉 돌아보고 갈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평일이라 그런지 뭐 주차장을 이용할 때 돈을 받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뭐 차댈 데가 많다 적다를 말씀드리긴 어려운 게 곳곳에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본다면 차댈 데는 굉장히 많지만 몰리는 곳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참고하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댈 데가 없어서 뭐 차를 못 댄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니까요. 알고 오시면 좋겠네요. 삽교호 해상공원 중심에는 이렇게 평화를 기원하는 기념비가 서 있습니다. 광복 이후 분단된 조국의 안보와 통일을 위한 그런 기념비라고 써 있네요. 어, 여러 사람들의 좋은 문구가 쓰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바닥 분수가 있습니다. 뭐 가족들이 이용하기에 이런, 뭐, 이런 게 하나쯤 있으면 좋잖아요. 뭐 간장 물놀이라고 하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주변에 아이들을 위한 시설들이 많이 보이는 게 가족 단위로 와서 구경을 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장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공원 근처로는 이렇게 다양한 독특한 구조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배 모양의 구조물도 있고 주변에 그런 게 많아서 한 바퀴 산책하면서 구경하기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쨌든 간에 물 근처라서 그런지 예, 갈매기가 되게 많습니다. 막 울고 있죠. 저 갈매기인지 오리인지 알 수는 없지만 뭔가 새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새에 의한 테러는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다. 어, 좀 싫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저는 웬만하면 가까이 안 가려고 해요.
오, 좀 많다. 삽교호는 뭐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담수호로 알려져 있죠. 바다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바다 냄새도 조금 납니다. 마치 이제 우리 안산, 제가 살고 있는 안산에 있는 시화호와 비슷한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도 좋긴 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또 제가 아까 갈매기들 많아서 좀 무섭다고 했는데 아예 대놓고 이렇게 갈매기 밥 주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밥 주는 곳 근처에 와서 그런가 오, 갈매기들이 무섭게 달려드네요. 네, 좀 이제 어쨌든 간에 탁 트인 바다 보면서 구경하기 나쁘지 않는 것 같아서, 아, 그래도 좀 무서우니까 짧게 보고 <laughs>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쪼이면 어떡해요. 어우. 삽교호 함상공원이라는 이름답게 이렇게 또 거대한 전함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 전함의 일부가 이런 식으로 전망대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 것 같고, 함상 카페가 또 있나 봐요. <laughs> 여기서 또 커피 한잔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오, 저기 보이네요. 저기 배 앞쪽으로 해서 <laughs> 좀 예쁘게 디자인된 카페가 보입니다. 오션뷰 카페네요, 나름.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또 전쟁에 사용되었던 배를 이용해서 뭔가 좀 만들어 놓은 건 신기해 보이긴 합니다. 함상공원 내에서 이렇게 가볍게 광장을 돌아보는 거는 무료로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뭐 탱크도 있고 배도 있고 전함을 이렇게 외관으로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내부에 들어가는 거는 아무래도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오늘 배 안에까지 들어가 볼 계획은 없어서 그냥 가볍게 바깥 구경만 좀 하고 갈까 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오셨다면은 바다를 직접 체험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볼 수 있는 해양 테마 체험관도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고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입장하는 데는 유료긴 하고, 그 다음에 함상공원이랑 묶어서 티켓을 판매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티켓을 구매하게 되면은 당진 사랑 상품권이라는 거를 이제 또 준다고 하니까 식당 같은 걸 이용할 때 조금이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어쨌든 간에 바닷가나 뭐 이렇게 호수 근처에는 여러 식당들이 많이 보이게 마련입니다. 뭐 제가 살고 있는 그 오이도나 뭐 그런 근처에도 다 이렇게 있죠. 그리고 우리 또 월미도 근처에도 많이 있고, 전반적으로 조개구이랑 회가 많은 게 딱 서해이긴 하구나 라는 생각은 많이 들고요. 저도 식사를 하긴 해야 되는데 식당을 한번 골라봐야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삽교호 한켠에는 이렇게 작은 놀이동산도 있습니다.
뭐 작긴 해도 뭐 있을 건 있네요. 그리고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운영이 되고 있는 게 신기해 보입니다. 아, 바이킹 기사님 신나셨네. 오늘의 점심 식사는 여기 지금 노루왕 짬뽕이라고 써있는 요 식당에서 진행할까 합니다. 아우, 이열치열로 한번 승부해 볼까 해요. 짬뽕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점심 식사 짬뽕입니다. 짬뽕 뽕뽀로뽕뽕뽕 사태 짬뽕밥이란 걸 시켜봤어요. 이야, 맛있겠죠? 좀 이따 만두도 나오는데 이열치열이죠. 더운 날은 짬뽕 아니겠습니까? 아, 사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맛있겠다. 지금까지 삽교호 함상공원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사실 여기는 제가 몇 년 전에도 한번 갔다 왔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오랜만에 가서 그런지 주변의 환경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구조물도 많이 생기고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바뀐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예전 추억을 새록새록 떠올리면서 구경을 하니까 좀 새롭게 다가오는 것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더불어서 이제 서해 바다를 쭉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공원 자체가 예쁘게 꾸며져 있기 때문에 산책하면서 가족들과 시간 보내기도 좋은 그런 장소가 아니었나 생각은 해요. 특히나 이제 함상공원답게 주변에 전함이라든지 아니면은 다양한 볼거리들을 제공하고 있는 것도 특징적이긴 했었고요. 뭐 원하신다면은 그 뒤쪽에 있는 유원지, 조그만 유원지도 있으니까 놀이기구를 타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저처럼 간단하게 식사를 즐기기도 나쁘지 않은 장소였기는 하니까요. 한 번씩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진에서 바다를 볼 수 있는 장소가 몇 군데 있죠. 뭐 왜목마을이라든지 여러 군데 있는데 이 함상공원 또한 가볼 만한 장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